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 영상은 꼬마버스 타요를 좋아하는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꼬마버스 타요 변신 운전놀이 장난감입니다. 평소에는 타요버스를 장난감으로 가지고 놀다가 열쇠를 열면 이렇게 핸들과 기어와 버스 카드를 찍을 수 있는 단말기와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는 운전놀이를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장난감으로 변신되는 것입니다. 이 장난감은 AA 장난감 건전지 3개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핸들을 위로 올리면 자연스럽게 운전을 할 수 있는, 핸들을 조작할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왼쪽, 오른쪽 클락션을 빵빵 누를 수 있는 장난감으로 실제 자동차를 운전하는 듯한 이런 장난감이 있었고요. 그리고 모드가 3개가 있었습니다. 노래를 들을 수 있는 모드, 교통안전 교육 모드, 그리고 타요와 관련된 모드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재미있게 아이와 설날 연휴에 그리고 주말에 아이와 함께 집콕놀이 하시면서 이렇게 재미있게 놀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타요 변신 운전놀이. 다음
공주 나왔다. 저기 벨로스에서 공주 나왔는데.
어린이 여러분, 지금부터 서울 투어를 출발! 어린이 여러분, 지금부터 교통안전교육을 시작할게요.
Hoskins, you wanted this to happen, you son of a bitch.
Oh, Jesus. How many more people have to die before this mission starts to make sense to you? It's not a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